짤하 좋아요 구독 감사해요.
스포츠브라 해야 되는 이유. 스포츠브라는 큰 동작을 할 때나 움직일 때 많은 도움을 주는데요. 그런데 안 하고 움직이면 어떻게 될까요? 우선 엄청난 흔들림이 생겨버립니다. 특히 격한 춤이나 안무를 하는 사람들은 티가 더 나는데요. 근데 보기에는 스포츠브라를 하지 않은 게 더 극적이죠. 아니면 일부러 마케팅이나 시각적인 효과도 노려볼 수 있고요. 어떤 관점으로 보면 참인 것을 인증하는 수단도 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특히 거대하신 분들이 안 하면 티가 더 많이 나고 더 흔들리는 거죠. 결론은 스포츠브라 하지 마라.
안 해야 되는 이유.
근데 무빙 지리긴 한다.
여친이랑 피씨방 가는 이유, 귀여운 볼따구 보려고. 피방 옆에서 여자친구가 음식 먹을 때 야무지게 움직이는 볼따구 보면 상당히 귀엽죠. 물론 돼지처럼 처먹는 게 아닌 짤처럼 귀엽게 먹어야 됩니다. 오겜삼 해외 밈, 오겜 시즌삼까지 본 뒤 더 그리워진 놈. 사무치게 그리우면 개추. 여러분들은 시즌삼 다들 어떻게 보셨나요? 오겜삼 토마토 근황!
하이언 하트보다 치수 낮음. 아, 이러면 나가린데.